높고 깊은 부처님법 백천만겁 지나도록 만나 뵙기 어려운데 나는 지금 다행히도
나는 지금 다행히도
만나 뵙고 배우니
만나 뵙고 배우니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배우고서 정진하여
배우고서 정진하여
필경에는 깨치리라.
필경에는 깨치리라.
자, 기분 전환 삼산절 박수 시작. 잘하셨어. 자, 오늘은 보살님 유식에 대해서, 유식에서 어, 육바라밀을 어떻게 해석하는가, 여러분들이 유식학적으로 봤을 때 유식학자들은 엄청 똑똑해요. 보살님. 육바라밀을 갖다가 보시, 지계, 인욕, 어, 정진, 선정, 지혜를 그냥 하나하나 해서 여섯 개인가 보다 하고 해석하는데, 대한민국 어디서 얘기하는데 그렇게 육바라밀을 여섯 가지만 얘기하잖아. 보시, 지계, 인욕, 정진, 선정, 지혜. 그래서 하나하나 설명을 하잖아요. 여섯 가지. 근데 유식학자들은 요걸 딱 묶어버리더라고. 아, 난 거기서 놀랬어. 어떻게 묶냐면 보시하고 지계하고 인욕은 복덕에 해당이 된대. 그 다음엔 정진, 선정, 지혜는 지혜에 해당이 된대. 그러니까 복덕이 세 가지고 보시, 지계, 인욕. 그 다음에 정진이 예, 선정, 지혜가 지혜편이 세 개. 그러니까 복덕 세 개 더하기 지혜 세 개는 육바라밀 여섯 개다. 그러니까 여섯 개를 어, 두 가지로 나누는 거야. 묶, 묶음을 갖다가. 그러니까 어, 보시, 지계, 인욕은 복덕에 해당이 되는 거야. 복에. 그러니까 정진, 선정, 지혜는 지혜에 해당이 되는 거야. 그러면 보시가, 지계가, 인욕이 왜 복덕이 되느냐, 복이 되느냐. 왜 보시야 뭐, 어? 복을 지는 거라고 하지만은 왜 지계와 인욕이 복이 되느냐. 이제 요거를 여러분들한테 요점 정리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 보시라는 것은 베푸는 거잖아요. 어? 베푸는 거. 그러니까 글자 그대로 베푸는 건데 이익을 주는 거잖아요. 근데 두 가지가 크게 있어요. 돈으로 한 건 재보시라 그러고, 법보시란 거는 여러분들이 어? 이 책 같은 걸 불교 책을 찍는다든지 법공양 아니면 법문을 듣게 해준다든지 이런 건 이제 법보시죠. 어? 왜 불법을 만나게 해주는 인연을 지어주고 바른 길로 가게 하는 거니까. 그러니까 보시라는 것은 일단 여러분들한테 여러분 남들한테 이익을 주는 것, 그거는 보시야. 그러니까 복이 된단 말이야. 근데 지계는 계율을 지키는데 왜 또 복이 되느냐? 계율을 지킴으로써 남들이 믿어줘. 어? 믿어준다고. 어? 계율을 지킨다는 건 쉬운 게 아니죠. 전생에서부터 지켰던 습이 금생에도 지켜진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어? 가장 큰 계율은 뭐냐면 살생하지 말라는 거야. 어떤 경우에서도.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바퀴벌레라고 무조건 죽이고 무조건 막 어, 한데 그게 아니라 바퀴벌레도 가족이 있다니까요. 그냥 내버려둬. 그냥 알아서 이사 가더라도 가고. 생쥐도 가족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뭐든 그냥 가급적이면 죽이지 말고 죽일 수밖에 없다면 용서를 빌라고. 내가 살생업을 짓지 않게 네가 도망가라. 어? 살생업을 짓지 않게 하기 위해서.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이 지계라는 것은 보살 계율을 지키는 건데 살생하지 않는 걸 가장 크게 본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인욕이라는 것은 참는 건데 어느 정도 참는 걸 얘기하냐. 그냥 참는 게 아니야. 상대방이 여러분을 갖다가 꾸짖고 욕하고 때리고 하더라도 그 순간만 넘어가면 돼. 내가 전생에 저렇게 했기 때문에 저 사람이 나를 갖다가 저렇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상대방이 한 대 때리면 내가 전생에 한 대 때렸기 때문에 한 대를 맞는가 보다. 어? 어떤 경우에서도 여러분들이 인욕이란 건 억울한 걸 참는 건데 내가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인욕은 보살님 뭐냐면 아무리 억울한 일을 당하고 해도 사람을 잡아놓으면 안 돼. 구속을 시키면 안 돼. 왜? 그 사람 감옥에 들어가서 보살님 그게 개선이 되겠어? 원, 서로 원망만 더 써지니까 도둑놈이든 강도든 간에 여러분들은 그냥 어? 참는 게 인욕이야. 왜? 여러분이 아니라 딴 사람한테 걸려가. 그 사람은. 그러니까 모든 게 참는 거야. 어? 억울하고 부당하더라도. 그래서 직장생활도 어렵잖아 보살님. 다. 다 인욕이란 게 어? 참아야 사는 거야. 그러니까 억울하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어? 입사계실이 그냥 남의 비밀을 갖다 누설하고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 참는 거야. 뭐 한 귀로 듣고 흐르더라도. 그래서 인욕이란 거는 대단한 거예요. 어, 참아야 되는 거야. 그래서 에, 옛날부터 보살님 이런 말이 있잖아. 이 말이 명언인 것 같아. 여자는 시집살이를 해야 사람이 되고 남자는 군대를 갔다 해야 사람이 된다. 옛날 시집살이가 얼마나 호됐어 보살님. 어?
그 다음에 옛날 군대가 얼마나 힘들었어 보살님. 그게 인욕바라밀이란 말이야. 그, 그렇게 사회 나온 사람하고 그런 걸 경험을 안 한 사람하고는 생각이 달라요 보살님. 완전히. 어? 다르다니까요. 그 이 세 가지를 잘 지키면 보시, 지계, 인욕 중에서 보시는 보살님 뭐냐면 절에 가서 한꺼번에 만 원을 내는 것보다 천 원씩 열 번 내는 게 나아. 종자를 심어주니까. 금액이 있는 게 아니라 잔돈을 바꿔갖고 다니면서 어? 한 군데서 불전에 기분으로 그냥 만 원 확 넣고 에이 기분이 돼서 뭐 십만 원. 자연스럽지는 오래 못 간다 그랬어. 자연스러워야지. 안 내더라도 천 원만 내더라도 또 안 내더라도 그러니까 어? 안 내는 것보다 천 원이라도 내는 게 낫지. 예? 그러니까 만 원은 자연스럽지 못하잖아. 보살 불전함이 여기저기 한 열 군데 되면 벌써 십만 원을 낼 거야? 자연스럽지 못한데? 그러니까 천 원씩은 낼 수 있잖아. 그러면 딱 대표로 천 원 내면서 천 원 일억입니다. 이 제가 가난한 여인이라서 가난한 보살이라서 이걸 갖다 일억으로 변한 심정으로 넣어주니 일억이 되게 해주십시오. 이런 생각하면 위에서 생각을 읽어보세요. 다 안 되니까 도량에 신장들도 있고 아리아식이 있어. 그절 다니다가 죽은 어? 노보살들이 그 도량 신이 되는 거야. 공양주나 그 애착 있는 사람들이 죽은 후에 어? 다 내다봐. 귀신이 되고 내다봐 보살님. 어? 저 사람 그냥 어? 절에 와서 빈몸으로 해서 약수터에서 물만 떠가는구나. 땡전 한 푼 안 내는구나. 다 알아 보살님. 귀신들도 안 되니까요 보살님. 영가들도 알고. 그러니까 어? 많이는 내지 말고 천 원이 부처님한테 낸다 하지 말고 자기 자신한테 낸다. 왜? 그런 나쁜 습을 버리는 습을 시주하는 습을 드리잖아. 금액으로 따지질 마. 어? 마음이 중요한 거야. 마음이. 그렇게 하겠다는 사람 앞장. 어. 따라하세요. 자연스럽지 못한 일은 오래가지 못한다. 뱁새가 황새를 쫓아가려면 가랭이가 찢어져 죽는다. 가난한 사람이 무슨 부자 흉내내려면 가랭이에 찢어 죽지. 어? 그래서 신심이 떨어지고 절에 안 나오고 신심이 떨어지는 원인이 어디냐고 딱 하니까 부처님 말씀이야 보살님. 보시라는 것이 부담을 줘서 절을 못 나게 하는 원인이 된다 그랬어 부처님이. 부처님 당시에도 그랬어 보살님. 그게 보살 부담을 느낀다는 거지. 어. 그러니까 어, 보시는 그런 걸 여러분들이 아시면 되고, 지계는 참는 거야. 참은 자 세기면 살인도 면한다고. 참을성. 그래서 참을성 있는가 없는가를 자세히 봐봐. 억울해서도 참아야 되고 부당해서도 참아야 되고. 남자들이 보살님 왜 속병이 난 줄 알아? 처자식 먹여 살리기 위해서 직장생활이 엄청 힘든 거야 보살님. 그게 아니 남의 돈 그냥 주냐고 보살님. 속이 뭉, 뭉, 뭉그러지지.
예? 다 힘들지. 절에 가면 힘들지 않은가? 절에 가면 행자가 얼마나 힘든데 보살님. 어? 다 그 고비를 새겨야 돼. 어? 편한 게 없어. 어? 딴 나라가 살면 이민 가면 살살 안 그래 보살님. 그 나라는 뭐, 어? 더 무섭지. 외국은. 이 세상에 사람 몸 받고 태어난 이상은 쉽고 편한 게 없어요. 얼마나 보살님 어? 부당한 일을 많이 겪고 억울한 일을 많이 겪고 힘든 일을 많이 겪었냐고. 어? 그런 걸 다 겪는 거야 다. 어? 그러니까 그런 내공이 있어야 된단 말이야. 내공이 다. 그게 인욕이란 말이야. 인욕. 그러니까 인욕은 여러분들이 항상 참는 거야. 그래서 이걸 다 공부다 생각해. 그래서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보살님. 아주 다 쉬운 거 하나 가르쳐 드릴게. 여러분들이 이제 어떨 때 보면은 살면서 너무 몸이 괴롭잖아. 아프잖아. 괴로울 때는 보살님 어떻게 생각하냐면 몸이 아프고 괴로울 때는 그냥 딴 생각할 거 없어. 아, 내가 과거생에 어? 편히 무의도식하고 먹고 놀고 손 아깝다가 제가 먹고 놀고 많은 사람 부리먹었던 고통을 이제 내가 받는가 보다. 그러니까 이제는 다시는 손 아깝다 하지 않고 남 부려먹고 그냥 하는 거를 갖다가 무의도식 아무것도 안 하고 어? 하는 거 그렇게 사는 거야 보살님. 어? 그렇게 사는 걸 갖다가 이제 몸 아픔으로서 내가 이 어, 건강만 좋아지면 이 몸으로 참선도 하고 어? 좋은 일도 많이 하고 이렇게 사, 살아야 되겠다 하면 그게 참회야 보살님. 몸을 아, 몸 아플 때 대부분이 참회라고 업장소멸 한단 말이에요. 따로 건강할 때 참회는 참회도 아니야. 몸이 아플 때 이대로 살다가 내가 죽으면 어떡하나 이 생각이 든다고 보살님. 그러니까 그럴 때는 부처님 제가 낫기만 하면요 참선도 잘하고요 유식도 잘 배우고요 어? 악업은 짓지 않고요 선업을 짓게요. 좀 빨리 좀 낫게 해주세요 하면 그게 눈에 보이지 않지만은 좋은 의사를 만나게 돼. 좋은 의사를 만나서 좋은 약을 만나게 되고 약을 먹게 되고 하면 고치게 돼 있는 거야 보살님. 그러니까 죽으려면은 나쁜 의사를 만나. 또 나쁜 약을 잘 처방받아. 그럼 죽는 거야. 그러니까 누굴 만나냐에 따라 달라. 그러니까 어제까지는 명의를 못 만났지만 내일은 내가 명의를 만날 수 있다. 그러니까 명의라는 게 사람 잘 고치는 게 명의야 보살님.
그러니까 몸이 아플 때는 어? 이런 방정맞이 생각하면 안 돼, 보살님. 아유, 죽어버리긴 낫자면 어, 쟤 죽겠단다. 그 자도 요새 데려갈 사람 없는데 저승사자가 보살 아리아식을 탁 해갖고 데려가는 수가 있어, 진짜로. 저승사자가 있어, 보살. 진짜 죽을 때는 신이 와. 검찰이나 어? 경찰에서 보살 구속영장 집행할 때 범인 잡으러 오는 것처럼 온다니까요, 보살. 죽을 때는 신이 와, 진짜로. 진짜라니까 이거는.
저승사자가
그 영가한테만 보여, 보살. 죽을 사람한테만. 딴 사람은 안 보여. 가족은 안 보여. 죽을 사람은 보여, 그게. 그 한 번은 여러분들이 저승사자가 오는데 참선한 사람은 저승사자가 안 와.
오셔가지고.
왜냐면 참선한 사람은 자기 갈 길을 알아. 그 참선하는 사람들이 막 저승사자가 오면 손을 부들부들 떨고 입에 거품이 나오고 벽을 찌고 안 죽겠다고 그냥 안 끌려가겠다 그러면 그냥 거기서 식은땀을 흘리고 막 그러는 거야. 진짜로 악업을 많이 진 사람들은 벌써 죽을 때 그 고통이 일평생에 다 드러나. 슬로우 모션처럼 여러분들이 일평생 태어나서 응행해서 어릴 때 길러주고 학교 다니고 시집장가하고 어? 돈 벌고 그 죽는 그 순간까지 일대기야. 죽는 순간에 다 드러나는 거아니요. 파노라마처럼 슬로우 비디오처럼. 그럼 요 장면이 찍혀요, 안 찍혀요?
지켜요.
그러니까 선방을 오라는 거야, 보살님. 찍히니까. 빠진 날은 안 찍히고. <laughs> 아리아식에 찍힌다니까요. 이게 보살님 신심 있으면 어? 이걸 믿는 거야. 아리아식 사상을. 그러니까 신심 없는 사람은 그냥 막 그냥 먹고 놀고 뭐 불교가 나한테 해준 게 뭐가 있어. 뭐 그냥 뭐 어? 중둘 말이야. 그 뭐 욕이나 하고 그러다가 지가 임종을 딱 당하면 보살님 식은땀 나지. 아이 뭐 어? 어? 아이 세상에 지가 저는 복도 없지 공덕도 없지. 그냥 날라리처럼 평생을 그냥 먹고 마셔라 어? 먹어라 그냥 하면서 그냥 살다가 복은 진 거 하나도 없고 절에 가서 땡전 한 푼 천 원짜리 한 번 넣은 적도 없고 <laughs> 아 그런데 죽으면 코앞에 닥쳤지. 식은땀이 나는 거야, 보살님. 죽기 싫은 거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죽음을 대비했을 때는 어떻게 되냐? 항상 몸이 아플 때 되면 부처님 낫게 해주세요. 착한 사람 되겠습니다. 이렇게 자꾸 보살님 하면 눈에 보지 않게끔 선업을 짓겠다고 하고 계약을 하는 거야. 부처님 연장전을 해주세요. 제가요 진짜 죽나요? 너 죽어. 막 대답이 들리는 것 같아. 죽는 사람한테 살려주세요. 저 앞으로 많이는 말고요. 딱 삼 년만 더 살고 싶어요. 그럼 다 대답이 와요. 너 지난번에 삼 년만 살면 한 달에 너 삼 년 연장됐지 그때. 근데 너 그때도 똑같았어. 너 연장전 지금 삼 년씩 세 번 했어. 요번이 만기야. 아닙니다. 요번은요 십 년으로 하면 안 될까요? 안 돼. 일 년만 해줄게. 그런 대답하는 것 좀 느껴져. 보살 느낌으로 하는 거야. 혼자 자문자답으로. 그러니까 보살 착하면 연장전이 돼. 진짜라니까요. 그러니까 보시, 지계, 인욕. 병든 것도 인욕이야. 인욕. 인욕을 잘 참아야 돼. 그럼 복으로 변한단 말이야. 그러면 여러분들 그러니까 병 들었을 때도 아, 죽으는 것 같으면 보살님 어? 그런 생각도 안 들어. 어? 그냥 죽는 거야. 그래서 죽기 전에 예고편이 와요. 보살님. 암시가 와. 예고편이 와. 우선 죽을 때가 딱 접어들잖아 보살님. 그럼 제일 먼저 어떤 예고편이냐? 물건을 잊어버려. 물건을 자꾸 너 네가 쓸모없을 건데 뭐 그걸 잊어버린 걸 왜 찾으려고 그러냐. 넌 조금 있으면 네 몸뚱아리를 잊어버려. 물건 자꾸 잊어버린 사람이 좋은 게 아니야 보살님. 두 번째, 기억이 안 나. 선업을 지었고 악을 기억이 안 나. 치매가 아니야. 기억이 안 나 자꾸. 왜 세상, 새로운 세상으로 가야 될 텐데. 에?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보살 죽을 때가 접어들면 뭐냐면 사람들이 주변에 없어. 다 떠나가. 없어 사람이. 전화도 안 돼. 오라 그래도 오지도 않아. 아, 혼자 죽는 거지 뭐. 그러면 누가 있어? 그러니까 외로움을 느끼게 만들어. 그 예고편이야 보살님. 그러면 이걸 방지하는 건 뭐냐? 반대가 되지 보살님. 공덕을 쌓고 복을 지면 좋아져 보살님. 혈색이 다시 돌고. 그러니까 복이란 게 중요한 거야. 목말랐을 때 보살 물을 찾는 것처럼 보살 간절한 마음으로 보살님 부처님한테 간절한 마음. 그게 기도야. 기도라는 게 뭐 백일 기도 천그 어, 대웅전 법당에서 하는 법이 없어. 집에서도 할 수 있고 버스 안에서도 할 수 있고 지하철에서도 할 수 있고 걸어가면서도 할 수 있고 항상 할 수 있는 게 기도야 보살님. 기도는 바라는 거잖아. 원이잖아. 참선은 바라는 게 아니고 내면을 살펴서 마음을 닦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참선하고 기도하고 다른 건 참선은 자력이고 기도는 타력이야. 타의 힘을 빌리는 거야. 두 가지가 다 필요하지. 참선도 필요하고 기도도 필요하고 그런 거지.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꼭 제가 얘기한 걸 갖다가 명심할 거는 항상 사람한테 잘해. 사람한테 꼭 합장을 하고 손을 탁 잡아주고 말을 느리게 하란 말이야. 보살님, 말을 느리게 하면 점잖아지고 실수가 없어. 말 빨리 하는 사람이 실수가 나와요. 어? 막 이 말 저 말하다가 예, 아무개 있잖아. 누군 어쩌고저쩌고 어머머 내가 그 말 하면 안 되는데 하잖아. 보살님, 말이 빠르면 실수가 있는 거야. 그러니까 말을 느리게 하는 거야. 양반들 말은 다 느립니다. 어딜 가십니까? 어떻게 공양은 드셨습니까? 말이 다 느리다니까요, 보살님. 앉으십시오. 가시옵니까? 이렇게 말을 느리게 해버려 해야 되는 거야. 말이 빠르면 실수가 있다니까요, 보살님. 그러면은 이제 그 보시, 지계, 인욕은 다 복을 짓는 거예요. 복덕편입니다. 따라하세요. 보시, 지계, 인욕은 복을 짓는 것, 복덕편 세 가지. 이제 지혜를 닦는 건 세 가지야. 그게 네 번째 정진, 선정, 지혜는 지혜편이야. 복은 보살님 물질적인 거고 복도 필요하지. 한날 한시에 동점인데 둘 중에 하나가 딱 합격을 해야 할 수밖에 없어. 그러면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야. 복이 없으면 보살님 될 때다 안 돼. 복은 만상만덕의 최고라 그랬어. 복이 있어야 되는 거야. 그러니까 복은 보시지계 인욕에 들어가고, 그 다음에 지혜는 뭐냐면 여러분들이 깨달음이잖아. 지혜가 있으면 괴로움이 없어. 따라하세요. 지혜가 있으면 괴로움이 없다. 항상 편안하고 기분이 좋고 오브라디 오라라다. 항상 좋아. 기분이 개운해. 몸이 거뜬하고 몸은 아픈 데가 없고 기분은 좋아. 이게 깨달은 사람의 경지야. 깨달은 사람이 기분 나쁜 게 없어. 깨달은 사람이 우울증 걸린 거 봤어? 깨달은 사람이 보살님 기분 나쁜 거 봤냐고. 기분 좋음이 계속 지속되는 거야. 따라하세요. 깨달은 사람은 기분 좋음이 항상 지속된다. 와 이리 좋노? 어제도 좋고 오늘도 좋고 내일도 좋고 가는 곳마다가 다 극락이고 가는 곳마다가 다 평화스럽다. 이게 깨달은 사람의 경지야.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깨달은 사람의 경지에 가기 위해서 조작이라도 가짜라도 기분 좋다 기분 좋다 하면서 기분 좋은 일을 하고, 어? 그래서 저희 아버지가 어릴 때부터 그 얘기했어. 보살 우리 아버지 일본말을 많이 썼는데 어? 기마이 데스까 일본말로 기분 좋게 기마이 써라 이거야. 남한테 베풀라 이거야. 기마이 데스까 어? 기분 좋게.
기분, 상대방 기분 좋게 해줘라 이게 항상. 어? 기마이 데스까? 어? 기분 좋게. 여러분들 상대방을 기분 나쁘게 한 사람이 싸움이 되는 거지. 이거 간단한 말이니까요. 영어로는 feeling so good. 기분 좋게. 필링. 느낌이 좋단 말이야. So good. Good. 좋다는 거야 아니야. 느낌이 좋아. 기분 좋게. 우리 아버지는 기, 어, 기마이 데스까? Feeling so good. 불교는 그걸 깨달으면서 경지라는 거야. 불교는. 보살님, 어, 불교는 따라하세요. 불교는 깨달음의 경지.
불교는 깨달음의 경지, 기분 좋음, 오랫동안 유지함, 평생 유지함.
기분 좀 오랫동안 유지함. 평생 유지함. 이게 깨달은 사람이야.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비가 오면 오는 대로 좋고 눈이 오면 눈이 온 대로 좋고 다 좋아. 그러니까 지혜라는 것은 깨달은 사람의 지혜라는 것은 여러분들이 기분 좋음이라고 알면 돼. 항상 좋아. 이래도 좋고 저래도 좋아. 인상 쓰지 않아. 기분 좋아. 미소가 나와. 아, 부처님 미소 짓고 있지. 인상 쓰는 관세음보살 봤어? 어? 미소. 어? 근데 현실은 돈이 없어 그게 안 돼요. 근심이 탁 들어와. 근심이 들어오는데 어떻게 미소가 나오냐고. 그러니까 기분 좋음을 유지시키는 게 참선이야. 그러니까 참선하면 무슨 기분이 좋은 거야. 어? 똑같은데도 영화를 두 시간 보고 하는 거하고 참선 두 시간 달라요. 영화는 게 아니 망상 피는 거 그냥 디일 때 입력해서 뭐 볼 때 그럴 때 갈 때는 뭐가 뭔지 모르고 띵한데 참선 두 시간만 얼마나 개운하고 뿌듯하고 어, 보람 있고 뭔가 속 시원하고 몸이 가벼워지는 것 같고 그래서 참선하는 거야. 그럼 그 참선은 무슨 앉아서 하는 게 아니야. 벽에 기대대고 누워도 상관없어. 어, 보살 편안하면 좋은 거야. 그러면 지혜는 보살님, 어? 그래서 그렇게 지혜를 딱 위해서 정진을 하는 거야. 정진은 쉬지 않고 꾸준히 하는 거야. 오 분을 하던 십 분을 하던. 그래서 한 시간을 해야 되겠다 하다가 삼십 분을 하면 죄진 것 같아요. 아이씨, 지가 한 시간 한다. 삼십 분 못해. 난 뭐든 되는 게 없어. 아유, 약속도 못 지켜. 아유, 내가 살아 죽어야지. 아유, 이 바보같이. 한 시간 하다가 삼십 분 하면. 그러니까 오 분 하려고 그러다가 십 분을 하면 뿌듯해. 두 배란 것 같아. 그러니까 오 분 참선이 중요한 거야. 오 분 하려고 하다가 이십 분 해봐. 네 배를 더 하는데. 그래서 목적을 낮추고 좀 늘리라는 거야. 이게 오 분 참선의 묘미야. 따라하세요. 오 분 참선.
오 분 참선, 참선의 습관화.
참선의 습관화. 하루 오 분도 못한다니까 잠결에 딱 깨갖고 그때 못하면 못해요, 보살님.
그리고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사람과 같이 있어야 참선이 더 잘 돼. 에? 자기가 싫어하는 미운 사람 옆에 앉았으면 <laughs> 안 돼요. 염력이 와서 싫어하고 징글징글한데. 그러고 보살님 예를 들어 자기가 빚을 졌는데 빚쟁이가 옆에서 참선한다 봐. 어? 끝난 다음에 돈 달라고 할 때도 이거 어떡하지? 에이, 재수없이. 이런 생각이 안 들어오냐고. 똑같은 거야, 보살님. 그 빚 안 지고 사는 게 행복한 거야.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어, 정진은 꾸준히 한다. 오 분이라도 이렇게 하시면 돼요. 지혜를 닦는 거니까. 선정은 뭐냐면 선정에 들어가잖아, 보살님. 뭐 몇 시간을 안 하고 뭐 며칠을. 보살님, 그게 중요한 게 변하지 않는 그 마음이 선정이야. 항상 변하지 않고 참선밖에 없다. 유식밖에 없다. 다 생사에 따라 되겠다. 변치 않는 그 사상이 중요한 게 선정이야. 사상이 변하지 않으면 뭐 몇 시간 안, 아니 서울서 참선하는 사람이 보살님 부산 간다고 잘 돼? 자기 학위 달렸지? 여기서 한국에서 안 된다고 어 무슨 뭐 딴 나라 가면 잘 돼? 마찬가지야. 앉아있는 자리가 다 도량이고 법당이고 앉는 자리가 선방이야. 비행기 타고 비행기 안에 잠깐만 있으면 그건 오 분 참선. 잠깐만 하면 눈 감고 비행기 안에서도 어? 어디서든지 오 분만 딱 해. 택시 타고 갈 때도 버스 타고 갈 때도 지하철 타고 갈 때도 오 분만 항상 습관이 돼야 돼. 그게 쌓이고 쌓이면 엄청나요. 어? 오 분 참선. 현실적인 선정이다고 몇 날 며칠 막 삼매 못 들었다고 그런 건 바라지 말고 보살님. 어? 그렇게 하면 좋겠지만은 아무나 그렇게 되냐고 보살님. 다리가 아프면 좀 뻗어주고. 그 다음에 지혜편은 뭐냐면 지혜라는 건 여기서 얘기한 지혜는 보살님 지혜가 있으면은 뭐가 다르냐. 깨달음을 얻은 사람은 보살님 깨달음을 얻었잖아 진짜. 그래서 기분이 좋아 몸 상태는. 그러면 지혜가 있으면 죽음이 두려워하질 않아 보살님. 뭐가 두려워 보살님. 지혜가 있는데 어? 두렵질 않아. 죽음이 시대도 두렵지 않고 내 생도 두렵지 않아. 지혜가 있는데. 그러니까 지혜가 없을 때 여러분들이 병이 나는 거야 몸은. 어리석어서 자기하고 안 맞는 음식을 먹으면 안 맞는 싫은 사람하고 같이 있고 안 맞는 거하고 어? 그러니까 그게 다 지혜가 없으면 보살 병을 만드는 거야. 지혜가 있으면 병을 안 만들어. 병을 자기가 고쳐. 어? 지혜가 있으면 보살님 여러분들이 병을 고친다니까 있던 병도 고쳐. 어떻게 고치냐? 쉬면 나아요 보살님. 이 몸이 쉬고 잘 먹으면 나아. 못 쉬는 데서 병이 오는 거야.
과로해서 병이 오는 거예요. 과로해서. 그다음에 못 먹는 데서. 여러분들하고 어? 영양실조라니까요. 현대인들이 배가 부른 거하고 영양하고는 아무 상관없어. 뱃속을 가고 꽉 채웠어. 짜장면으로. 밀가루 덩어리 아니야 따지고 보면. 빵으로 꽉 채웠어. 아니 여기서 원하는 칼슘이고 철분이고 인이고 아니 단백질이고 자기 원하는 영양분이 들어와야 어? 뼈가 원하는 거, 눈이 원하는 거, 콩팥이 원하는 거 영양분이 골고루 들어가야 되는 거지. 아니 배부르다고 이게 잘 먹은 거냐고. 영양 섭취를 골고루 잘해야 될 거 아니야. 골고루. 그래서 갑자기 딱 뭐 먹고 싶다 생각하는 건 그게 부족해서 그런 거야, 보살님. 부족하면 그게 먹고 싶은 거야. 땡겨지는 거야. 그러니까 이런 얘기하면 보살님 어떻게 들을지 모르지만은 잘 먹고 잘 자고 기분 좋고 그런 보살이 건강해지는 거야. 그러니까 육바라밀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여러분들이 지혜가 있으면은 제일 중요하단 말이에요. 지혜가 있으면 병도 고쳐. 병도 안 나게 하고. 그래서 이 우리 유식에서 보살님 제일 중요한 육바라밀을 두 가지로 나누는 거, 요거만 이제 아시면 돼요. 오늘은 어, 보시지계 인욕은 복덕편 구분해서 보는 거야. 그 다음에 정진선정 지혜는 지혜편. 이제 육바라밀이야. 예, 보살님 육바라밀 이렇게 둘로 나눈 줄 몰랐지?
네.
이게 유식학자들이야. 아니 다 그냥 육바라밀은 보시지계 인욕 선정 정진 어, 지혜 아 이렇게 얘기를 하지. 이걸 셋 셋씩 어떻게 구분 짓냐고. 얘 대단한 거라니까요, 보살님. 아, 보시지계 인욕은 인욕도 복을 짓는 거구나. 알았잖아, 보살님. 그러면 여러분들이 복 짓는 거는 참는 게 복이다 이렇게 생각해. 그래서 참는 자에게 복이 있느니라. 어? 이러잖아. 맞는 말이야, 보살님. 인욕이 복이야. 그다음 선정이 복이야. 어? 아, 어, 인욕이 복이고 보살 보시 지계 인욕이 다 복이고 어, 정진 선정 지혜는 다 한 세트야. 같아. 선정이 지혜고 지혜가 선정이고 아, 다 똑같은 거야, 보살님. 정진이고 한 세트야. 같아. 다 지혜 편이야. 어? 선정 따로 있고 정진 따로 있고 정진 따로 있고 선정 따로 있고 지혜 따로 있는 게 아니야. 세 개가 다 하나고 하나가 셋이야. 그러니까 어, 복과 지혜 이게 육바라밀입니다. 자, 이상 끝. 중생 무변 서원도 번뇌 무지 서원다.